안녕하세요, 루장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저도 간만에 푹 쉬면서 재충전을 하였고요. 이번 주부터 다시 활기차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 증시가 다시 약세장으로 돌아서고 있습니다. 현재 퓨처스 상황 보시면 어, 상황이 많이 안 좋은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퓨처스의 하락의 원인을 보자면요. 지 세븐의 러시아 원유 수입을 단계적으로 중단에 합의를 한 데에 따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독일은 반대 입장을 보이는 반면에 이유는 원유는 육 개월 내에 석유 제품은 올해 연말까지 중단키로 합의했다고 합니다. 러시아가 구 일에 전승절을 앞두고요. 어떠한 행보를 보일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증가되고 있는 가운데 시장에서는 다시 약세로 돌아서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십일 일에 있을 소비자 물가지수인 씨피아이 지수가 발표가 되는 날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볼 부분은요. 이제 피크 아웃 여부가 가장 중요하게 봐야 할 부분이고요. 물가 지수가 이제 정점을 찍고 하락으로 이어질 것인지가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이번 주 장도 상당히 혼란스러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엔비디아가 암호화폐 채굴 공시에 대해서 오백오십만 달러 한화로 약 칠십억 원 가량의 벌금을 지불하게 되었습니다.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채굴 수익을 공개하지 않고 그래픽 카드 매출 증가 요인으로 암호화폐 채굴자들의 수요로 인한 것이라는 점을 명확히 밝히지 않은 데에 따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제 이십오 일에 있을 실적 발표가 남아있는 상황에서 악재가 나온 것은 참 유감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장 엔비디아 주가도 같이 한번 살펴보셔야겠습니다. 루시드 차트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장 마감이고요. 십팔 점 일사로 마감을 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실적 발표 이야기는 대부분 이제 거의 다 아실 듯 하여서 간략하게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분기에 삼백육십 대의 차량을 인도를 했고요. 일 분기 매출은 오천칠백칠십만 달러입니다. 사 분기에 이만 오천 대의 예약에서 오천 대 증가한 삼만 대 예약을 보여주었고요. 이십구억 달러의 잠재적 매출이 반영이 되고는 있지만은요. 이 부분이 상당히 아쉬운 부분입니다. 스튜디오의 증가와 마케팅 부분에서 시간과 돈을 쏟아붓고 있는 상황에서 일 분기 동안 오천 대 증가는 다소 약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고요. 일 분기는 포기하자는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어찌 보면 어닝 비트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은 냉철하게 생각을 해보면 개인적으로는 어닝 비트라기보다는 선방했다 정도로 판단이 됩니다. 그래도 어닝 미스가 안 난 것이 정말 다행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닝 미스가 났더라면 목요일장에 마이너스 육 퍼센트가 아니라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가 났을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어닝 미스가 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요. 시장에서의 반응이 그렇게 뜨겁지 않았던 이유는 아무래도 증시의 약세도 있었겠지만은 유월 일일부터 차량 가격 인상과 함께 올해 만 이천 대에서 만 사천 대 차량 생산을 달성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다시 비추었음에도 불구하고 월가에서는 다른 제조업체와 같이 공급망 문제로 인해서 과연 이 부분을 달성할 수 있을지 의문을 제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의 수치로 보자면 생산량이 증가를 한 것은 사실입니다. 이 분기에 천 대 이상의 차량이 인도가 되어주기를 바라면서 생산성의 문제를 말끔히 해소를 해주기를 바라겠고요. Phase 투 공장이 완성이 되어서 대량 생산의 길로 한 걸음 더 나아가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증시의 영향으로 움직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버지니아주 맥클레인에 있는 새로운 루시드 스튜디오와 서비스 센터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조감도에서 보면 쇼핑센터에 위치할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규모가 상당히 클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애리조나에 위치한 스코츠데일입니다. 예전에는 이렇게 공사를 하는 모습이었는데 현재는 마무리가 다 되어진 모습이고요. 이 역시도 이제 오픈 준비로 한창 바쁜 시기일 것 같습니다. 독일에 위치한 뮌헨 스튜디오입니다. 큰 도로변에 위치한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유럽에 진출한 만큼 예약 판매 건수도 빠르게 상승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스물네 개의 스튜디오밖에 되지는 않지만 각국 여러 곳에 스튜디오와 서비스 센터가 생겨서 루시드를 많이 알렸으면 좋겠고요. 마케팅 부분에서 돈을 쏟아붓고 있는 만큼 좋은 결과로 다가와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루시드가 마더스데이를 맞이하여서 루시드에 근무를 하고 계신 분의 영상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어려운 작업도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예쁜 아이들을 키우고 있고 행복한 모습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트랙에서도 그리고 엔지니어로서도 루시드의 직원으로서 열심히 일해주고 있는 모습에 감사의 말씀을 보내드리고 싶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검은 천으로 둘러싸인 것이 어떤 것인지 궁금하셨을 겁니다. 저도 저게 정말 궁금했었던 부분이었고요. 영상을 다시 천천히 돌려서 보니까요, 특별한 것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점토로 차량을 만들어 놓은 것을 보관을 해 놓는 것 같고요. 검은 천으로 덮여져 있는 것은 햇빛이 닿으면 갈라짐 현상 등으로 인해서 암막 커튼으로 덮여 놓은 것 같네요. 그래서 사이즈별로 보면 루시드 에어가 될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그래비티, 그 다음에 크로스오버 형태인 에스유브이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며칠 휴가를 다녀온 관계로 정신이 없네요. <laughs> 이해해 주시고요. 활기찬 월요일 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